교회 소식입니다. 지난 주일은 어린이 주일로 지켰습니다. 삼 부 예배 중에는 사 주 동안의 교육과 유아 세례 시치문답을 통과한 성도들의 자녀 열세 명의 아기들이 부모의 서약에 따라 유아 세례를 받았습니다. 또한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삼 부 예배 중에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주일학교에서 예배를 비롯한 여러가지 신앙생활면에서 타의 모범을 보인 스물세 명의 모범 어린이에게 시상을 하였습니다. 스물일곱 번째를 맞이한 여전도회 봉사의 모임이 지난 목요일 교회 정원에서 진행됐습니다. 먼저 담임 목사님의 기도로 시작된 봉사의 모임은 각 여전도에서 준비한 의류 및 재활용품, 손수 가공한 식료품과 먹거리, 온갖 생활 필수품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봉사의 모임을 통하여 일흔한 개 여전도회가 서로 사랑의 교제를 나누며 경향인의 동맹을 하는 은혜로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봉사의 모임 수익금은 제네바 신학대학원 장학금으로 사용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남자 구역장 세미나가 지난 토요일 경기도 파주에 위치한 감악산에서 육십여 명의 구역장들이 모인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먼저 담임 목사님의 권면과 기도 후 출발한 남자 구역장들은 감악산 등반을 통해 구역장 간의 단합의 시간을 가졌으며 이후 준비된 식사를 나누며 풍성한 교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삼 부 예배 중에 경향의 어버이께 선물 증정 및 효성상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각 기관 월례회가 오늘 삼 부 예배 후에 남전도회는 제이 성전에서, 여전도회는 제일 성전에서, 청년회는 교육관 사 층에서 모이겠습니다. 경향비전기도회가 오늘 오후 한 시 십 분 제이 성전에서 있겠습니다. 금주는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성도님들께서는 경향비전기도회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향 어린이 봄 천국잔치 경향랜드가 오늘 오후 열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교회 정원 및 지하 이 층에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밤에는 남전도회 연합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설교는 김수만 목사님께서 하시며 찬양은 남전도회 연합 찬양대가 준비하시겠습니다. 찬양대원께서는 오후 다섯 시까지 제삼 성전으로 오셔서 찬양 연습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금주 수요 밤 예배는 제십삼에서 십오 여전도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설교는 이성환 목사님께서 하시며 찬양은 루디아 찬양대가 준비하시겠습니다. 모세대학 봄소풍이 금주 목요일 벽초지 문화수목원에서 있겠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교회 운동장에서 하겠습니다.
금요밤 기도회는 오후 아홉 시에 있겠습니다. 금주 기도회 중 특송은 초등 일부 교사 일동이 준비하시겠습니다. 사진 촬영 이벤트가 가정의 달 오월을 맞이하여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강서 성전과 정원에서 경향의 권속으로 불러주심을 감사하며 좋은 영적인 추억을 간직하는 시간을 선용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교회보 이십일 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결혼식입니다. 화곡 칠 교구 강병희 장로, 고영인 권사님의 일남 신랑 강윤성 군과 한동식 목사, 신인숙 사모님의 삼녀 신부 한미마양의 결혼식이 금주 토요일 오후 한 시 제이 성전에서 담임 목사님의 주례로 있겠습니다. 다음 주일은 교단적으로 지키는 총회 선교주일입니다. 세계에 흩어진 선교사님들과 선교지 교회들을 위해 기도하며 특별 헌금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낮에는 집사회 권사의 월례회, 경향비전기도회, 우성배 쟁탈 교구 친선 풋살리그, 별들의 학교 후원의 월례회가 있으며 밤에는 제네바 신학대학원 총동문회 헌신예배로 드리겠습니다. 교단 소식입니다. 서울 남노회 주일학교 그림 그리기 글짓기 대회가 금주 토요일 오전 열 시에 제네바 신학대학원에서 있겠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전 아홉 시 제삼 성전에서 하겠습니다. 기타 자세한 소식은 교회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